전남 해남군 송지면 서정리 축사 465평, 전답 3600평 매매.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남 땅끝, 전남 해남군 송지면 서정리에 위치한 축사, 전답 매매합니다. 축사 465평입니다. 전답 3600평입니다. 광주 완도 고속도로 공사 중입니다. 달마고도 둘레길 밑입니다. 전기, 수도 들어옵니다. 귀농귀촌 생각하시거나 펜션 지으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전남 해남군 송지면 서정리에 위치한 축사, 전답 매매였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플랫폼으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플랫폼 주소 http://집파고.com.